안녕하십니까. 오늘 DS단석 이야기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쪽에 문자 주신 분들의 대부분의 내용이 이 신규 진입가를 얼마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내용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탁 하고 짚어드렸어요. 제가 안내해드린 매수가보다 높아도 상관없으니까 일단은 담아두는 거에 자체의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유 중이시라면 주가가 상장 시기부터 이렇게 쭉 많이 빠졌잖아요. 걱정이랑 우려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지금 증권사 리포트들 좀 이렇게 훑어보면서 제가 스쳐 지나가듯 본 게 하나가 있었는데 이 DS단석 군산공장에 대한 겁니다. 1공장이 정말 지옥이다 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신사업으로 비밀리에 가동하고 있다라는 요 찌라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도 아까 보셨던 상단에 보셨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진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전부 다 내용 한 번 한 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DS단석은 특성에 따라서 바이오에너지, 배터리, 리사이클 이 세 개의 사업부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이 바이오 연료는 사용처에 따라서 차량용, 발전용, 선박용으로 구분이 됩니다. 제가 좀 집중해서 지켜보는 건 폐배터리 재활용이에요. 이 폐배터리 재활용인데 전기차, 하이브리드 이런 배터리를 필요로 하는 자동차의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하면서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했죠. 수요가 엄청나게 이제 증가를 하면서 폐배터리 재활용에 대한 필요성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납배터리 리사이클 시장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전기차용 2차전지 시장 규모는 매년 급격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도로 나가보시면 운전을 하시던지 인도를 걷고 계시다가 차도 쪽을 보면은 물론 아직까지는 승용차, 기름, 휘발유, 경유 이 차들이 많은데 연료로 하는 차들이 많은데 전기차도 예전보다는 훨씬 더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그만큼 이 전기차에 관련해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환경 이슈에 대한 소비자와 기업들이 관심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조금 재밌는 내용의 제목으로 좀 가져와 봤어요. 제주도의 BMW 전기차 전용 목장 생김, 버려진 BMW i3 전기차. 지상파 뉴스에도 연일 보도되었던 BMW i3 전기 차량이 이 제주도에서는 엄청난 시장을 좀 장악을 했었는데 그 차량들이 지금은 제주도를 비롯해서 우리나라 곳곳에 소모품으로 이렇게 버려져 있는 상태예요. 소모품이 돼버렸어요. 소모품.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DS단석이 이 차량들의 배터리를 리사이클링 하면서 엄청나게 이슈가 되었는데 전기차의 수요가 높아지는 만큼 DS단석 또한 수혜를 받게 된다는 말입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플라스틱 리사이클링도 중요한 사업 분야 중 하나지만 폐배터리가 저는 가장 주가에 영향을 크게 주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주식하는 입장에서 이런 매집 종목은 검색기에 떠도 안 떠도 떠도 안 떠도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하셔야 하는 종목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이 상승 모멘텀을 안 줄 수가 없는 게 1년 가까이 매집을 해왔는데 굉장히 소극적으로 거래량 보시면 소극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것처럼 외형이 보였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매수의 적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처음에 상장할 때도 100만 원까지 갈 거다. 100만 원까지 가겠지 했는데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최고점 49만 원 찍고 뭐 현재는 뭐 14만 원 뭐 이때쯤이잖아요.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 꺾인 추세가 양봉으로 힘을 안 받았어요. 근데 매수를 계속적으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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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고 한다면 그건 실패한 투자였고 바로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DS단석은 지금부터 시작이고 지금이 매수할 적기라는 겁니다. 이런 대응 전부 제가 알고 있으니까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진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기사 하나 또 보시면 DS단석은 국내에서 사용하고 남은 폐식용유를 수거해서 바이오 디젤을 제조를 하고 있었는데 바이오 디젤은 온실가스랑 미세먼지 배출이 적어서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DS단석은 친환경적 사업을 주로 하고 있는데 일본 대형기업 MOU 그리고 국내와 해외에서 이미 친환경적인 정유 사업은 입지를 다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일본 최대 정유사 에네오스 지속 가능 항공유 원료 공급 중요하죠. 우리는 투자자잖아요. 주가적으로 바라봤을 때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DS단석은 매수하기에 가장 적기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DS단석이 최근에 일본 최대 정유사 에네오스 지속가능 항공유 원료 공급 보도, 일본 와카야마 공장 폐식용유 우지 같은 원료를 공급한다고 하는데 품질도 직접 관리하기 위한 중개 거점 원료 허브까지 확립하고 바이오 연료 공급에서도 협력하기로 하였음. MOU는 현지에서 폐식용유를 수집하고 정제하는 일본의 다른 기업들까지 공개. 이 DS단석은 더 이상 빠질 구간이 없습니다. 매집이 너무 먹기 좋게 되어 있고 매집이 너무 먹기 좋게 되어 있어요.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으면서 이 거래량은 이때 빼고는 터지지 않았죠.
5일선, 21선 다 따라 붙었고 이제 핵심적인 매집 물량 아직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바로 한 번쯤은 올라가 줘야 하는 시기라는 겁니다. 삼천당 제약 차트랑 비교해 보시면 아마 비슷한 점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3만원까지 끌어올릴 때의 전략이랑 상당히 비슷한 전략입니다. 이런 구간은 투자자라면 무조건 잡아야 합니다. 무조건. 그 매수 타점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릴게요. 저희가 영상으로 종목에 대한 모든 설명과 스케줄 전부 다 체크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불가능해요. 기업이 하는 사업화가 굉장히 이렇게 다각화가 돼 있고 그때그때마다 스케줄이 변동이 되는데 그거를 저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문자 진입이라고 하나 또 보내주시면 영상에서 나가지 못한 대비와 함께 기업에 대한 모든 내용을 자료나 스케줄 체크 저희 직원들 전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공시가 나가기 전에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 체크 한번 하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타점까지 미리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시기에 맞춰서 저희가 수익을 드릴 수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진단에 대한 내용, 그리고 종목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들 전부 다 드릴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 010-469-3953 번호로 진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주주시니까 기업 스케줄 체크 못하시니까 잘 못하시니까 바쁘시니까 저희가 해드릴 테니까 꼭 문자 주시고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